7월의 두 번째 목요묵상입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 우리 성도들의 안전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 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제가 어릴 적 농번기가 되면 논에 물을 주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겨울과 봄을 지나 이제 곡식을 심고 자라게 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물이죠. 그런데 봄에 가뭄이 들어서 제대로 물을 공급해 주지 못하면 열심히 준비하고 심어 놓은 모종들이 말라 죽거나 햇볕에 타 죽기도 합니다. 그런데 물이 충분해서 자신의 논이나 밭에 물을 마음껏 줄 수 있게 되면 농부는 그때만큼 행복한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심어 놓은 곡식 모종이 물을 먹고 잘 자라서 좋은 열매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물댄 동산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물이 끊어지지 않는, 계속적으로 공급되어지는 은혜를 당신의 백성에게 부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1장은 유다 백성을 위한 회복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은 범죄한 당신의 백성을 바벨론의 포로로 넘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길을 따랐던 유다 백성들, 교만하고 대적했던 유다 백성을 바벨론을 통해서 징계하셨죠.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함께 긍휼의 은혜를 준비하셨어요. 잃어버린 유다를 향한 회복의 은혜였죠. 유다는 모든 것이 황폐해졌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자랑했던 성전도 무너졌고 성도, 나라도, 집도 황폐해져 버린 자신의 모든 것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의 앞부분을 보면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는 그 아름다운 이스라엘의 그 나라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거기서 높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향해 곡식과 포도주와 소와 양을 주시기 때문이죠. 잃어버린 모든 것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풍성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모든 것을 잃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서 기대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을 것이다. 여기서 심령을 새 번역에서는 마음으로 번역을 했는데요. 여기에 담겨진 의미 가운데는 생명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향한 구원의 은혜, 생명의 복을 다시 계속해서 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다시는 근심이 없을 것이다. 다시는 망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이 가졌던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 하나님 주신 그 은혜의 복을 잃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해 끊임없이 그 물댄 동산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내 밭에 또 논에 물이 끊어지지 않고 부어질 때에 곡식이 자라고 열매 맺는 풍성함이 있듯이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공급되어짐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유다 백성이 흘렸던 그 슬픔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닦아주시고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척박한 광야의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만나와 물로 공급해 주셨죠. 끊임없이 하나님의 채우심이 있었어요. 하나도 부족하지 않고 힘든 광야의 삶을 40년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의 삶은 물댄 동산같이 하시겠다고 약속하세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공급해 주심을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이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바벨론의 포로의 삶은 아니지만 척박하고 힘든 환경을 살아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쉽지 않은 영주권과 또 직장생활, 언어, 문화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은 더 척박하게 느껴지고 희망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물댄 동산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이고 살게 하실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그러니 오늘의 우리의 삶 속에서 물댄 동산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 같은 은혜를 기대하며, 아니 그것이 우리에게 부어주심을 믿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아픔을 회복으로, 고민을 평강으로 바꾸어 주실 겁니다. 물댄 동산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소망이 없던 유다를 향해 하나님은 물댄 동산 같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으로 징계하시면서 사랑으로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물댄 동산 같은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 척박한 이민의 삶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회복과 은혜를 누리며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하나하나 채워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통해 흘러오는 하나님의 복을 세상이 보게 하시고 우리가 주를 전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성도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이민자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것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아름다운 응답과 결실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민의 길을 열어주시고 좋은 직장이 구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한 보금자리가 준비되게 하시고 건강이 약한 성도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방학을 보내는 우리 자녀들 지켜주시고 시간을 잘 활용해서 다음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